Baby, give it to me. 짜릿함을 내게 줘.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게 다가와줘. 이 노래 몰라요? 이 노래 들어봐요. 엄청 좋아요. 네, Give It To Me라는 노래를 제가 좋아해요. 제가 준호 선배님의 첫 자작곡이었고 이제 수록곡이었는데 넌 A형성도 나와 같이 웃을 때 없어지는 눈도 같이. 그만하세요 여러분. 부끄러웠습니다. <laughs> 저는 아직도 기억나요. Don't Stop Can't Stop 콘서트도 가고 Hands Up 콘서트도 가고 앵콜 콘서트도 갔어요. 근데 Hands Up 콘서트 진짜 재밌었는데 Hands Up 콘서트 때 너무 늦게 그걸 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한 3층에 앉았어요. 진짜 안 보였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네버랜드 멀리 앉았을 때 그 마음을 진짜 알아요. 제가 망원경으로 봤거든요. <laughs> 2PM 선배님도 콘서트 가서. 그래서 우리 네버랜드에 그 멀리서 봤을 때 그 기분을 알아요. 우기도 슈퍼주니어 선배님들 그거 하잖아요. 막 메들리 춤추잖아요. 저도 2PM 선배님들 춤 다 출 수 있어요. 저는 처음부터 알아요. 끝까지. 푸푸푸푸 푸푸푸푸 두 개인 거 알죠? <laughs> 저 진짜 좋아했어요. 2PM 선배님들. 근데 아직도 못 봤어요. <laughs> 마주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오케이. 저 제대하시면 2PM 콘서트 진짜 꼭 갈게요. 제가 제 돈으로 사서.
우기 씨는 슈퍼주니어 분들의 팬이었고 소연 씨가 사실 여러분들 아시나요?
알죠?
알아요.
아, 나는 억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좋아.
Hands up!
너무 웃겨. 아니, 제가 진짜 엄청 공식 아티스트였는데요. 네, 억울했었어요. 왜냐면은 슈퍼주니어 선배님 팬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만날 기회도 엄청 많고 막 그랬는데 사실 저는 아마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살짝 우리 2PM 선배님들의 노래를 준비를 했어요.
아, 대박.
이게
아니, 약간 미리 뭔가 연습할 기회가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하면 뭐 해요.
맞아, 저희가
할 수 있어요. 네, 하면 해요.
와!
아, 어떡해. 너무.
노래 준비됐나요? 네. 선장님 화이팅!
아, 대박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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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 머릿결, 머릿결, 머릿결! 와!
나 안 해!
와, 다 알아, 다 알아! 10점 만점에 10점! 와! 저거, 저거!
와!
어!
진짜 다 알아요?
야!
와, 대박!
야! 와, 충성, 충성!
와, 대박. 우와, 다 아네.
와, 다 알아.
다 아네. 너무 많이 와!
와, 조미초! 와!
잘한다! 뭐야!
여기까지!
대박!
와, 처음 봤어.
아니, 짱이야.
아니, 신기하네.
옛날의 기억을 더듬어서 진짜.
대박이야.
근데 진짜 수진 씨하고 미연 씨가 뒤에서 대박!
이거.
진짜 깜짝 놀랐어.
우와, 대박! 수진 씨는 처음 보신 거예요?
저도 우리 다
네.
아, 진짜요?
처음 봐요.
봐요.
어떻게 바로 나와?
나중에 우리 <laughs> 네버랜드 팬분들을 위해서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아, 우리 집으로 가자.
이거 한번 보여주시면 살짝이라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언젠가 그것도 한번 열심히 준비를 해서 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